네, 이번 아내의 맛에서는 김민 씨와 이지호 씨가 첫 등장했다고 합니다. 엘에이 라이프가 럭셔리하다고 하는데요. 음, 아내의 맛은 티비조선에서 어, 화요일 오후 열 시에 하는 프로그램으로서 어, 소소한 행복을 느낄 수 있는, 작지만 확실하게 할 수 있는 행복을 서로 구현해 나가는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. 음, 아무래도 버버리 힐즈에 집이 있다고 하는데요. <laughs> 제 영상 눌러보시고서 이게 뭐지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.